안녕하세요. 글쓰고 향 만드는 사람 아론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향수가 아닌 하지만 향기를 가지고 있는 향기템들을 소개하는 영상을 찍어볼까 해요. 물론 향기의 범위는 좀 넓게 잡아봤습니다. 예를 들어서 향기로운 술이라던가 맛있는 냄새가 나는 먹거리라던가. 그럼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아이템은 메종마르지엘라 레플리카의 캔들 바이더파이어플레이스 향입니다. 제가 이 향을 향수로 리뷰한 영상도 있죠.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링크 달아둘 테니까 보고 오세요. 이 캔들은 향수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장면을 묘사한 그런 사진이 같이 들어있어요. 개봉을 하면 짠! 향수로 설명했을 때랑 마찬가지로 이 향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바로 군고구마 향입니다. 타닥타닥 타들어가는 모닥불, 나무에서 풍기는 스모키한 냉, 거기다 뭉근하게 달콤한 뉘앙스까지. 가을 겨울에 이 향초 딱 하나만 피워놔도 바로 오두막 산장 되는 건 시간 문제죠. 저는 이걸 십일월부터 쓰고 있는데 아직 불도 안 붙였어요. 제품을 케이스에서 이렇게 꺼내서 놓아두기만 해도 바로 캠프파이어 시작한 것 같은 기분이 들거든요. 이제 슬슬 진짜로 불을 붙여보려고 하는데요. 이 아이는 십이월 크리스마스 무드에 아주 요긴하게 쓰일 것 같아서 강추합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와인입니다. 짠! 플라네타의 마로콜리, 품종은 시라고요. 이천십육 년산이네요. 제가 애주가라는 건 이전 영상에서도 많이 밝혔죠. 시즌에 따라 자주 마시는 주종이 조금씩 바뀌기는 하는데 최근 가장 많이 마시는 건 바로 이 와인입니다. 물론 daily drinker라 이 정도의 가격대를 자주 마시지는 않아요. 이 와인은 친구들을 만나러 가는 자리에 좀 좋은 와인을 함께 마시고 싶어서 구매해 갔는데 그때 인상이 좋았어서 나중에 따로 한 번 더 사 마셨을 정도입니다. 여기 써있는 이 플라네타라는 게 와이너리 이름이에요. 이탈리아에 있는 와이너리고 시칠리아에 위치해 있다고 합니다. 제가 이 와인을 골랐던 이유는 이 와이너리에 호감이 있어서였는데요. 뭐 거창한 지식이 있어서는 아니고 이전에 같은 와이너리에서 좀 더 저렴한 와인들을 몇 번 사 마셔봤는데 전부 맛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괜찮지 않을까 해서 구매했었던 거였습니다. 저는 와인 전문가가 아니니까 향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말씀드려볼게요. 막 복잡한 맛이나 향은 아니고 실키한 초콜릿이 떠오르는 그런 와인입니다. 약간의 시나몬이나 따뜻한 페퍼 뉘앙스가 더해져서 저는 겨울에 더 잘 어울리는 따뜻한 느낌이라고 기억했어요. 무게감이 있긴 하지만 엄청 무겁지 않고 탄닌이나 산미가 엄청 도드라지는 스타일도 아니어서 다정하고 편안하게 마실 수 있는 와인이라 연말 모임에 찰떡일 것 같아서 추천합니다. 세 번째 아이템은 인센스 페이퍼입니다. 짜잔! 디에디트에서 만든 머니사이드업이란 브랜드 아시죠? 제가 디에디트 라이프 채널에 종종 출연해서 향수 추천도 하곤 하니까 제 구독자분들은 대부분 아실 것 같아요. 물론 협찬 아니고 선물 아니고 내돈내산입니다. 일단 디자인이 엄청 귀여워요. 보시면 이렇게 생긴 투명 지갑에 인센스 페이퍼가 담겨 있습니다.
무엇보다 향이 궁금하시겠죠? 저는 그린 노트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인데 딱 저의 취향 저격인 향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간단히 얘기하자면 물기를 머금은 커다란 정원에서 날 것 같은 그런 watery green note라고 설명할 수 있겠네요. 이 페이퍼를 인센스 용도로 태우기에는 약간 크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저도 태워봤는데 잘 접어서 불을 붙여줘야겠더라고요. 대신 인센스가 아니라 퍼퓸 페이퍼처럼 사용하기에는 아주 안성맞춤입니다. 저도 지갑, 특히 명함 지갑에 꼭 끼워두는데요. 명함을 받으시는 분들마다 명함에서 너무 좋은 향기가 난다면서 조향사여서 향기가 나는 명함을 만들었냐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만든 건 아니어가지고 좀 머쓱하긴 했지만 그때마다 이 인센스 페이퍼를 열심히 영업할 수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발향력도 우수하고 지속력도 꽤 오래갑니다. 게다가 머리 아픈 향이 아니어서 편안하게 뭐 가방이나 책갈피, 두꺼운 외투 사이사이에 끼워놓고 편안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해요. 네 번째 아이템은 인센스 페이퍼가 아니라 찐 인센스인데요. 이렇게 귀여운 사이즈의 인센스입니다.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브랜드일 거예요. lisn이라는 브랜드의 인센스입니다. 사실 이 제품은 국내에서 구할 수가 없어서 소개할까 말까 굉장히 고민했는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의 인센스라 일단 go 하기로 했습니다. lisn은 일본 브랜드예요. 일본에는 정말 역사가 긴 인센스, 그러니까 선향 브랜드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송영당은 무려 삼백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향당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바로 그 송영당에서 젊은 층을 겨냥해 새롭게 만든 브랜드가 lisn입니다. 저는 교토 여행을 하다가 이 브랜드를 처음 만났어요. 코로나 전에요. 매장에 딱 들어갔는데 무려 삼백여 가지의 향이 있는 거예요. 향기 또한 인센스로 구현이 좀 힘든 citrus, green, fruity부터 흔히 만날 수 있는 머스크, 오리엔탈 같은 향조까지 정말 다양하게 있었습니다. lisn의 인센스들은 사이즈가 굉장히 미니미해요. 딱 요렇게 짧고 작게 생겼습니다. 이걸 다 태우면 십오 분 정도의 연소 시간이기 때문에 한 번에 하나씩 태우기에 가장 좋은 분량이고요. 정말 디테일이 끝장나는 게 이 얇고 작은 인센스에 이름을 하나하나 새겨뒀다는 겁니다. 향의 이름을 이렇게 새겨뒀어요. 그리고 로고도 lisn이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제가 제품을 만들기도 하다 보니까 이런 끝장나는 디테일을 찾으면 소름이 돋더라고요. 너무 멋있어서. 암튼 제가 추천하려고 가져온 향은 머스크 향조이고요. 관능적인 시벳 향을 담았다고 하는 Among Stars라는 이름의 향입니다. <laughs> 다시 접으려고 하니 안 접히네. 암튼 이렇게 생겼어요. 시벳은 사양 고양이에서 유래된 향으로 보통은 오리엔탈이나 고전적인 향수에서 많이 쓰이는 그런 동물적이고 관능적인 향인데요. 처음에는 이걸 인센스에? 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향을 맡아보니까 정말 따뜻하고 고급스럽더라고요. 게다가 역사가 오래된 향당에서 만든 인센스라서 그런지 향을 태울 때도 처음에 이렇게 코를 대고 맡을 때의 향과 흡사한 향이 사방에 퍼져나가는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언젠가 교토 여행을 또 갈 기회가 있다면 이 브랜드만 집중해서 소개하는 영상을 찍어보고 싶은 욕심도 있어요.
네, 이렇게 처음으로 겨울을 맞이하는 조향사의 향기 아이템을 소개하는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이렇게 길게 찍으려고 한 게 아닌데 역시 향 이야기를 하다 보면 자꾸 흥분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처음으로 새로운 카테고리의 영상을 찍어봤는데 어떻게 보셨을지 너무 궁금해요. 괜찮으시다면 앞으로도 향수가 아닌 다양한 향기템들 혹은 다양한 카테고리의 영상을 준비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재미있는 의견이나 아이디어 있으시면 댓글로 꼭 남겨주시고요. 혹시 좋아요, 구독 아직 누르지 않으셨다면 꼭 클릭 클릭 요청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새로운 향기들을 몰고 오겠습니다. 모두 향기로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 저 너무 오버한 것 같아요.